오늘 같은 날씨에 바다를 갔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오늘은 진짜 구름도 없고 날씨 너무 swimming 날씨.
이게 제 가이드, 제 생각에 코타키나발루는 그렇게 뭐 구경하고 스포츠 할 게 없어서 그냥 개인으로 오셔가지고 호텔에 묵으시면서 호텔 내에 연결되어 있는 activity를 찾아서 하시거나 그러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아요.
아빠는 조식 엄청 먹었어. <laughs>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그런 약간 <clears throat> 조식 좋아하셔가지고 한식이 아니어도 괜찮아 하시니까 다행이다.
한식 아니어도 우리 좋아해.
더 먹을 거지?
돌아서 5개가 먹었지.
어제 저녁 안 드셔가지고 그쵸?
국물 더 줄게. 국물.
그래서 잘 드신 것 같다.
한국 식당 같아? 한국 노래 하고. 손님 다 우리 한국
아, 소주가 40링깃인데? 그거 얼마야?
공깃밥은 원래 1,000원이 국룰 아닙니까?
야, 요즘 2,000 아니야?
2,000원이야? 2,000원이 싸네.
요즘에 메뉴판에 가격 안 보고 시킨 지 좀 됐지? 잘 모르죠, 이제.
부자난 친구야.
부유하다는 증거지. 여유롭다. 이제 명품관에서 가격 안 물어보고 사면 그게 부자래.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을 겁나 많이 샀습니다.
잔뜩 쌌다. 당뇨병 걸리겠네.
여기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찍었나 오빠가?
아니, 안 찍었어. 들어올 때만 찍고 안 찍었어.
여기가 이렇게 초콜릿을 돌면서 한 번씩 다 맛을 보고 자유롭게 사 먹으면 된대요. 저희는 필리피노 야시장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과일을 또 샀습니다. 저번에 호텔방에서 미친 듯이 흡입했던 과일을 또 먹었고요. 지금은 이제 남편이 찾아놓은 어떤 가게를 향해 가고 있어요. 이런 거 다 파네. 여기 다 있다 오빠. 조금만 올라오면 됐었구나.
그러니까.
먹을 데만 있네 이러고 갔는데 이게 시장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
자파.
아, 더 가?
여기 가면 중앙시장.
아, 중앙시장에 또 있어?
또 있어.
아니, 여기가 코타키나발루요. 안녕. 먹었어. 안녕. 찍었어. 그리고 중요한 거. 카메라 보고 손 흔들어줘서 다행이다. 유튜브 각을 뽑았다. 여기는 이제 걸어서 케케마트? 케케마트에 왔어요. 여기 안에서 뭐 쇼핑을 좀 해볼까요?
여기 옛날에 발리에 무슨 쇼핑몰 같다.
그래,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와라.
아, 그래. 잘 들어왔다. 여기 화장실 가면 되겠다. 와, 이건 뭐야? 약간 다이소 같... 어?
아, 돈 내나봐. 잠깐만, 얼마냐 물어봐. 0.5래.
4명이니까 2 대 2.
아빠 갈 거야, 화장실? 아니야. 소라는?
나 갈래. 1, 0.5니까.
그래, 그럼 1실래. 1대 1대 2, 2 person.
2.
응.
땡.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카페 갔다가 짠! 여기. 이 엄청 유명한 데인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서 기대가 되네요. 또
제가 찾은 고깃집입니다. 양고기 햄버거가 되게 유명하고, 양고기 햄버거 말고 뭐였지? Rib 립이 유명합니다.
립 먹으려 왔어요. 립.
딱 밖에서 봤을 때 좋아 보였지 이미.
아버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 또 햄버거 또 피자 또 이런 거여가지고.
아빠? 아야, rib 좋아해.
그래?
Rib 유명한 좋아하지.
오빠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빠 좋아하지 않을까?
<laughs> 와, 효자다 효자.
근데 중요한 거는 seafood 했는데 엄마가 고기라고 했어.
아, 그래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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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아빠가 째려봤어. <laughs>
Hello, hi.
You have reservation?
No.
약간 당황하던데?
당황하네. 다 reserved가 들어가 있긴 하네, 자리마다. 아니, 없으면 바로 옆이잖아.
어, 바로 옆이야.
걸어가도 되겠더만.
없으면 바로 저기 옆에 저기 해산물 저기.
어. 그래, 해산물 가면 되지. 오빠 좋다. Second choice가 있어 좋네.
어, 바로 옆이더라고.
어, 좋은 생각이었다.
I mean, I have a table, but at 7:30 there'll be another group of people.
어. 어. 어, 1시간, 7시에 가야 된대.
아, 안 되겠다.
아, 너무 타이트하다.
I don't think so.
한 시간 기다려야 아니, 기다리는 게 아니고 지금 먹어도 되는데 7시에 나가야 돼. 7시에 예약돼 있어서. 근데 지금 6시 20분이야.
So, no.
Sorry, because all our reservation is at 7:30.
Okay, I got it, I got it. Thank you for your helping.
마트 갔다가 가야 돼.
어.
아쉽다.
금방이다, 자유시간.
어.
카페에 그렇게 오래 앉아 있었던 것 같지 않은데?
카페 한 30분 있었나?
어. 좋다. 역시 우리는 패키지보단 자유여행.
여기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나 근데 이런 것도 좋다. 약간 이런 느낌. 옛날 옛날 느낌. 여기 앉아서 먹나 봐.
여기도 평점 좋아. 4.9점이야.
와, 진짜? 이렇게 앉아서 먹나 봐.
여보야, 이거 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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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서 얼마인 줄 알아?
얼마나?
4만 원.
그럼 다시 그대로 시켜. How many did you order?
<coughs>
Four? It would be okay enough?
Enough.
Oh, okay.
Enough. 음료수 이제.
And where is the drink?
Drinks. 아, 여기 있었어.
우와, 망고 주스도 있나 봐.
애플 있고 다 있다. 이거 뭐 먹을래?
One, 나 망고.
One mango.
One mango.
That's it!
That's it. 오케이.
다 시켰어?
어.
게랑 밥이랑 모닝 글로리랑 새우 이렇게 4개 시킨 거야.
모닝 글로리는 뭐야?
야채 이렇게 볶은 거예요.
야채인데 볶음인데 맛있지 아빠?
살짝 매운 걸로 시켰어요. 매콤한 걸로.
괜찮아.
기대된다.
오늘 브리핑은 city tour였는데 <laughs> city tour가 너무 웃긴 게 뭐 구경은 안 하고 간판 앞에서 사진 찍고 내려서 건물 멀리 보는 데서 사진 찍고 내려서 라텍스 구경하고
이게 뭐 텔레보면 이래 중국 음식 이래 먹는 거 있잖아.
그렇게 먹는 거야.
어? 이거.
뭐 밥 먹고 끝입니다. 가이드가 뭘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저희 그 라텍스 살 때 그 아줌마가 처음에는 소라한테 딸이라 그랬어. 아유, 따님이 예쁘시네 이러는 거야.
딸이란 얘기 많이 듣죠? 딸이냐고.
그래서 내가 엄마가 며느리예요 그랬더니 아유, 며느리님이 모델 같으시네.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게, 모델이라고 해도 라텍스 안 살 거예요 그랬어. <laughs>
진짜 양 많다 저기 밥이.
근데 여기
양이 엄청 많네?
이 양이 많아.
저거 저렇게 4개 시켜도 4만 원이 안 된대요.
4만 원 냈대.
진짜 싸죠?
하자.
예.
새우랑 게랑 모닝글로리랑 밥이랑 콜라랑 맥주랑 시켰는데 4만 원.
야, 진짜 싸다.
그냥 다 못 먹었대. 못 먹어서 포장하자면 포장도 해준대. 여기서 쓰고 저기 마트 가서 왕창 사야 돼.
마트. 망고 젤리랑 그거랑 사자.
막 사. 다 사. 거기 가게 사람들 줄 거 다 사.
가게 사람들?
가게 근처 가게 사람들 뭐 미용실 사람 뭐 그 사야 줘야지.
몇 사람, 두 사람 있어.
줘야지. 미용
근데 아가씨 선물은 안 샀는데?
걔 거 왜 사? <laughs> 먹는 거 사면 돼.
먹는 거 사가자.
근데 살 게 먹을 거밖에 없어요. 뭐야.
그래, 엄마, 아버지.
마트 가서 보고 여보가 골라봐.
이 초콜릿 사면 싫어요. 엄마가 살찌는 거 사다. 아빠 살찐다고.
아니면 뭐 비누나 이런 거 어때?
그래, 그래. 노니비누 이런 거.
그 노니 비누 그래.
나도 그 생각은 했어.
노니 비누나 오일 같은 거 사면 좋다고 하더라.
비누는 쓰니까. 오일이 몸에 바르는 거야? 샤워할 때?
샤워하고 나서 몸에 바르는 거야.
아영이 무지하게 발라. 오일에다 막 더덕일라 발라 막. 건조해서.
소라도 엄청 발라.
건조해서.
여기 지가 바르면 괜찮은데, 아빠 이제 샤워하고 나오잖아.
아빠 발라.
준비하고 있어.
<laughs>
준비하다 보면 아빠 이리 와. 얼굴부터 해가 그냥 막,
아, 근데 아버님 샤워하고 뭐 바르는 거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나는 싫어해.
아빠 안 발라.
안 좋아하는데 시키고 서가지고 발라야 된다.
아예 스킨도 안 발랐어.
발라야 된다.
아이가 일본에서 여기 한 4년 전부터 아빠는 나오면 무조건 아이 앞에 얼굴 갖다 대야 돼.
아. 근데 매일 매일?
네?
이거 뭐야? 이거 뭐 피치 뿌리는 거 있잖아.
또 아가씨가 대단하다.
이거 뿌리고 얼굴 탄다고 그거다 또 로션 해가 다 발라줘 그냥.
로션 해가지고 바르고
This is ours. 아! 와, 진짜 커.
그러려면 엄청 챙겨.
와우, <laughs> 귀여워.
엄청 커.
<laughs> 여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쟤
<laughs>
이게 밥이야?
또. 어.
밥이 많다. 볶음밥이지. 반찬이랑 같이 먹으면 되니까.
아니 오늘 배 터지게 안 먹어보자.
자, 엄마. 배 터지게 먹읍시다.
난 젓가락 필요.
자, 아빠, 코.
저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홍고추를 넣겠어요.
그러세요.
그리고 재밌어?
여보야, 재밌다. 어. 왜 신난다.
오빠, 망고 주스 한 번만 먹어봐. 진짜 망고 주스 한 번만 먹어줘.
잠깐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내가 그랬지, 망고가 맛있는 데는 이런 게 맛있어. 한 번만 먹어줘, 지금 빨리.
아빠.
어때?
맛있어.
맛있지? 이럴 때 꼭 망고 주스 안 시켜.
오.
맛이 있을 땐 안 시키고 맛이 없을 때 시킨다.
왜 안 시켰는지 알아?
왜?
여보랑 엄마가 시켜서 안 시켰어. 어차피 먹을 수 있으니까.
아, 똑똑한데? 되게 전략적이네. 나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전략적이지.
모닝 글로리.
맛있대.
맛있어.
맛있어, 엄마?
맛 괜찮네.
야, 모닝 글로리 드디어 먹어보네. 말만 들었던 모닝 글로리.
너무 맛있어.
뭐, 모닝 글로리?
엄청 맛있어. 밥.
밥? <laughs>
나 원래 이런 밥 안 좋아하거든?
볶음밥도 맛있네.
와, 세상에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간이 딱 맞아. 아, 오빠 seafood 먹기 잘한 것 같다.
운명이었어. 야, 엄마 밥 더 먹어. <laughs> 맛있어?
잘 드신다, 이제.
<laughs>
밥 맛있네.
많이 먹어.
밥 맛있어. 많이 먹어.
맛있게 드세요.
다 먹고 모자라면 또 시켜. 돈 많어 우리. 배터리 없다 이거야. 배터리 어?
떨어질 때까지 찍고 바꾸면 되지.
내가 배터리 갖고 왔나? 내 가방에 있나?
그 가방 있나봐.
내 가방에 있나 봐.
있어?
있는 거
없는 것 같은데? 그 가방 있었던 것 같은데? 없으면 저희는 이게 그 가방에 있네요.
없어. 없어, 없어. 아이, 그거 있다.
저희는 영상을 이제 끊어야겠네요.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아요. 끝났어요.
왜 화가 나?
화가 나. 공항 가서 봐요.
자, 한 명씩
이제
일찍 들어가도 상관없지?
상관없어. 자, 엄마. And my father,
my father.
my wife, and me.
자리는 뭐지?
저희 이제 갑니다. 영상 개수가 총 80개네. 편집할 걱정이 좀 되네.
With the power unit, the cabin temperature may feel uncomfortable.
엄마도 손 들어줘, 엄마.
After